안녕하세요. 깐부네입니다. 이곳은 서울 아산병원 야외정원이에요. 밤에는 한강다리와 야경이 꽤나 아늑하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저희 둘은 아마 수술 하루나 이틀 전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착잡하면서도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려던 저희들의 모습들이 생각나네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 아내가 수술을 받고 나서 걷는 과정들에 대해 천천히 보여드리려고 해요. 뇌수술로 인해 제 아내는 왼쪽 팔과 다리의 감각 저하 그리고 움직임 저하를 약간 보였습니다. 멀쩡하던 제 아내가 수술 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팔과 다리를 처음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정말이지 너무 많이 힘들었고 이 현실이 믿기 어려웠죠. 하지만 저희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은 쉬지 않고 같이 운동하고 꾸준히 노력했죠. 저희 스스로도 의료진 분들도 주변에 계셨던 많은 분들도 늘 그랬거든요. 꼭 돌아올 거라고. 정말 믿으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혹여나 저희와 비슷한 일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들의 과정을 보시고 제 아내의 점점 좋아지는 발전을 보시면서 희망과 용기 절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돌아올 거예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처음에는 침대에 누워서 등을 뗄 수도 없었어요. 앉으면 중심을 잡기 어려웠기 때문이죠. 왼쪽 팔이 많이 불편했기 때문에 제가 도와줘야 할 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혼자 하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감각도 무뎌지고 운동도 덜 하기 때문에 귤을 깐다든지 컵을 왼손으로 잡는다든지 블루베리를 왼손으로 요구르트로 옮기는 등 사소한 움직임조차 혼자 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감각신경이 살아 돌아올 수 있도록 전신을 마사지해 주었고 아내에게 손과 발을 주물락펴락, 손가락 발가락을 계속적으로 까딱까딱하게 시켰습니다. 며칠 후 침대에서 등을 떼고 중심을 잡은 후에 앉을 수 있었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등을 떼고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그렇지, 잡고.
천천히. 그렇지. 상체 살짝 숙였고 한 발 한 발 크게 크게. 그렇지. 그렇지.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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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너무 잘하고 있어. 요거는 제자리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 말고 그냥 하나, 한 발씩 앞에 나가는 거야. 그렇지. 지금처럼. 지금 지금 잘하고 있어. 앞으로 한 발씩 나가는 거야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요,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규칙적인 속도로 한 발 한 발 나가주는 거야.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자기야. 어. 한 발 가고, 또 한 발 가고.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아.
얼마 뒤부터는 제가 아예 멀리 떨어져 있어도 보행기의 도움으로 혼자 천천히 걷기 시작했어요. 왼발의 감각이 아직 무뎌 자세는 조금 불안정하지만 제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불안하지 않을 만큼 혼자 힘으로 잘 지탱하고 천천히 걸어나갔죠.
좋아. 잘하고 있어. 천천히. 중심 잃지 말고. 나 완전 뒤에 있으니까 천천히 가.
보시다시피 예전과 비교해서 자세가 꽤나 좋아졌어요. 발바닥이 다칠 수 있는 위험은 있지만 자극을 주기 위해 맨발 훈련도 열심히 했죠. 드디어 보행기에서 벗어났어요. 지팡이를 처음 사용했지만 이것도 연습하면 더 나아질 거라고 확신했죠. 병동보다는 아무래도 밖이 자연 친화적이기도 하고 걷기 연습에는 더 좋은 장소더라고요. 휠체어는 걸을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됐어요. 휠체어를 양손으로 밀면서 근력을 키울 수도 있었고요. 휠체어를 잡음으로써 걷는 자세가 더 안정적이었죠. 옆에서 봐도 정말 자연스럽지 않나요? 저도 이때부터는 확실히 넘어질까 불안한 그런 마음들이 차차 없어지더라고요. 며칠 뒤부터는 독립보행에 집중했어요. 제 등 뒤만 살짝 잡고 계속 병실을 걸었죠. 맨발 걷기가 상당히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넘어질까 손만 대기할 뿐 조금은 어색해도 아내 혼자 잘 걸어 나갔어요.
잘한다. 천천히 잘하고 있어. 자, 코너 돌 때 천천히 돌아. 왼쪽 코너 돌 때 천천히. 예, 선생님. 그쵸? 여기까지 파이팅입니다, 선생님. 예. 천천히.
양말도 신고 가벼운 학교 슬리퍼도 구매했어요. 이제는 예전만큼이나 걷는 게 전혀 어색하지 않았죠. 와, 혹시 몰라 시도해봤는데 이건 정말 기적이더라고요. 다시 예전처럼 영훈이랑 산에도 가고 한강 러닝도 하고 싶어요. 제 아내의 간절한 목표는 예전처럼의 복직입니다. 제 아내가 삼 개월 뒤 건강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저 또한 아내와 함께 죽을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할 수 있다고 믿어요. 누군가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저희 두 사람이 되겠습니다.